와. 아, 오케이. 코치. 아, 왜냐면 여러분들 코치 정윤종 들어와.
야!
우리 어차피 3명 왔어요.
잠시만!
정윤종 들어와.
일장이 들어와.
일장이 들어와. 내가 찾아볼게요.
일장씨 왼쪽으로 와요.
네.
이쪽으로 코치 왔다.
자, 일단은 경기는 나왔습니다.
가자.
윤중이가 보냈어요, 여러분들. 바로 여기도 소방수 등극했어. 김성태 대 팀입니다.
야, 이거 빅매치다.
3경기도 김성태 팀이고,
내가 오라고?
내가 솔직히 말할게요. 일장이 이거 하는지 모르고 왔거든요.
아, 저기 말 안 했잖아.
<laughs> 그냥 불렀는데, 하자, 너도 해야 돼, 임마!
일장이 너 내려놓을 때 됐어. 일장이도 내려놓을 때 됐어.
내려올 때 됐어. 오늘이 그날이야.
야, 일장이 골라. 몇 번이야?
제발! 뭐야!
염라?
영화야!
염라대 하려면 이거는 국물이랑 면까지 떠줄 거니까 국물 원샷 때려야 됩니다.
아씨. 야, 이거 존나.
아, 이거 그냥 매운 거야, 매운 거야. 팀?
예?
상대 김성태인데?
김성태 다시 보기 정독했습니다.
와, 정윤종이
잠시만요.
12시간.
중대 에이스와 1승 카드는 김성태라고 항상 늘 말했어요.
아, 이거 진짜
오늘 보여드립니다.
아, 저희
네.
아, 어제 쇼부 막는 것만 엄청 준비하던데?
아, 성태형? 잘못 준비했네.
<laughs> 아, 이거 빌드 스폰 안 하고.
스폰 안 할게요.
야, 디미를 너무 몰로 봤다.
예. 아, 잘못 준비했어.
이것도 여러분들 빌드가 그쵸, 김성태가 공지 올렸어요. 국대가 여자한테 지겠습니까?
아.
이 친구 강한 남자거든요.
아하하.
예.
아, 이제 다시는 그런 공지 못 쓰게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로 형님들.
네.
예.
뭔가요? 와, 서치 다 하는 거 봐.
설마, 잠깐만, two barrack?
야, 근데 에반데?
Two barrack? Two barrack인데?
Two barrack이다.
어?
아니, two barrack 할 수가 없는 게,
Two barrack이지.
아니네. two barrack이 아니라 설치하는 것 같은데?
two barrack 아니야. 왜냐면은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게이트만 하면 얘 죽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잠시만. 애쉬베 two
어?
Two barrack 맞는데?
barrack이다. 씨발, 이거 존나 좋다.
좋은데, 좋은데?
이거 좋다.
포지야 게이트야. 포지인데 근데 내가 어떻게 해?
근데 이거 포지예요, 우리.
예?
근데 이게 치즈 오면 근데 몰라, one cannon이라.
어? 야, two cannon이야?
어디, 게이트?
근데 좀
이거
어?
앞에다 지었는데 캐논?
야, 나이스다. 이거 잠시만. 이거 변수다.
와, 이러면.
이거 변수다.
이러면, 근데 김성태 잔머리면 얘 이거 진짜.
와, 이거는,
야, 이거 못 막아.
와, 긁는다!
아, 간다, 간다, 간다.
근데, 앞에, 저거 제거하고 가야
근데 앞에 저기 저 뭐냐, 테란 앞마당.
야, 잠
되는데?
이걸로 보기만 하면 오마리면 이거 눈치 까야지.
제거하고. 아니, 못 가지, 못 가지,
눈치
못 가지.
못 가지, 못
까지 이건.
못 가지.
가지, 못 가지,
아, 이걸 눈치 왜 못 까? 까지, 깠어, 깠어, 깠어,
못 가지!
못 가지, 못 가지.
지었다.
하지만 늦었지. 이거 늦었어, 늦었어,
어?
아니야,
아니, probe
아니야.
늦었어.
나오면 돼.
Probe 나오면 막, probe 나오면, 아니 근데 zealot 찍어.
Zealot 찍어. 그리고 probe 나오고 zealot 찍어.
야,
아니야, 봤어. 얘 알았어.
3cannon.
야, 눈치챘다.
아, probe 나와봐. Probe 나와봐.
Probe 나와. 어, 나왔어.
Zealot 찍어.
막으면 돼. Probe 나와.
아, probe 나와. Probe 나와.
야, 근데
아니, 포토가 너무
저 포토,
윤종아, 너 이거 말해줬냐?
빨리 긴 해.
저 포토 끝났어.
진짜 존나
아, probe 왜 안 나오냐.
바로 가!
대가리 씨발 존나 없다 진짜. 아, 존나 못해, 야.
야, 성태야, 자, 지르지 마자. 포토, 포토 쳤어.
아이, 포토!
아니 씨발 포토 치면 뭐 probe 나와서 이겼는데.
나이스. 오, 아니, 포토 쳤어, 포토 쳤어, 뭐해?
포토 쳐야 돼, 포토 쳐야 돼!
아, 존나 바보다 진짜. 어, 막았는데?
아니, 잠시만, 이거 막아.
잠깐만.
막았어!
막았어! <laughs> 씨발, 막았어. 국대 막았어. 국대 가.
개그하러 가, 이 개새끼야. 야, 이거 진짜.
이거지, 니.
얘 진짜.
아, 그래,
아,
잠깐만.
몰라.
다크 바로 하는데?
근데 앞마당이 뭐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다크다.
설마 다크드라?
원래 준비한 게 이거예요.
와. 예.
잠시만, 다크드라 이거 맞고 투팩 타이밍러시 라면?
자, 너.
근데 지금 팩토리가 하나 아니,
몰라.
아,
이제 지었네요.
아, 진짜 몰라. 세상에.
이제 올라가, 이제
예.
이게 2인용 맵이라서 몰라.
올라가, 이제 올라가. 그치. 그치. 1업 반 당그면. 야, 근데 성태 잘 따라오는데?
그래.
근데 그거 아시죠?
뭐야?
성태형 반딱 못 그어요. <laughs> 이렇게 뽕빼기 원툴 vulture 돌리기야.
<laughs> 아, 맞아? 아, 맞아?
나 연구
아니야.
아, 맞아?
존나 했어. 후반 가면 이겨요, 우리가 무조건.
아, 맞아?
예.
달라.
아니, 토마토한테 그거
왜냐면
무조건 해요. 무조건 해요.
연습한 거니까.
탱크
이것만 연습했어.
반응, 반응, 바로 반응!
아, 반응
제발.
바로 반응!
절대 못해, 이거.
아니, 아, 이거 끝났다.
와, 진짜 잘하는데, 얘? 야, 윤종아, 야, 괴물 만들었다. 얘 슈퍼에이스.
저 아니에요. 솔직히 원선재가 했어요.
아, <laughs> 잘했다.
<laughs> 난 안 했어.
야, 수고했어.
원선재가 빌드 추천해가지고 이겼어요, 여러분들.
자.
아니.
자, 정윤종 씨는 다음 경기 엔트리 생각하시고요.
예.
예. 아, 근데 왜 이렇게
여기서
야, 잠시만, 이거
잘 막냐, 근데 얘?
잠깐만, 근데 4팩이거든요.
잠시만요. 4팩
잠깐만.
타이밍 한번 있는데? 타이밍 한번 있는데?
타이밍러시거든요, 이거?
근데 여기서 키포인트 뭔지 알아요?
뭔데요?
아카가 없어요.
아니, 마당에 지었어.
<laughs>
이거 몰라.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거 얘가 4팩 진짜 한 7마리 때 나오면 빡셀 수도
이거 이제 벌써 찍고 지금 나가야 돼.
와, 게이트 뭐야?
있어.
이제 늘어나. 지금 가야 돼. 성태야, 제발.
아니, 다크를 미리 여기에다 두자.
지금 시야가 없잖아.
잠깐만.
시야가 없잖아, 시야가.
야, 잠시만.
그리고 설마 저거 병력 갇혀있으면?
잠시만요.
그치, 포토.
테란 안
아,
포기밖에 못해, 어차피.
해?
잠시만, 몰라. 근데 왜냐면 이거 진짜 토스 200병 한 4번만 막으면 돼.
왜? 뭐지?
4번 막으면 돼. 4번 막으면 또 나와.
<laughs>
아, 진짜 트리플 돌리면서 어찌됐든 것 같아. 엊그제 돌리면서 4번만 막자.
4번.
수고하셨습니다.
이거지. 얼어, 올려, 뒤에, 뒤에!
입구에, 와, 셔틀까지 있어!
뒤에 올려!
야, 설마 이거 탱크업 안 된 것 같은데?
김성태 이거 좌절했겠는데?
야, siege up을 안 했다고?
siege up 안 했어.
시접 안 했다.
<laughs>
시접 안 했다.
어?
얘 시저봐. 설마.
아, 했네.
아, 했어.
올려, 올려, 올려. 나이스!
스통령 아웃! 야.
와, 이거 진짜 여러분들 원서 선재가 진짜 갈아줬어.
아, 진짜 선재가 갈아줬어?
진짜. 내가 봤을 때 그 투배럭도 걔가 다 나와.
완벽했다. 너 현피 뜨면 져.
아, 그럼 다 치고 있어야 돼.
야, 쟤네!
자, 야, 그럼 우리 일장이가 안 먹어봤죠, 염라대왕 그러면.
안 먹어봤지.
우유 일장아,
예. 자, 보여줄게. 잠깐만.
너도 한번 경험해봐. 경험해볼 때, 아, 경험해볼 때 됐어, 일장아.
와!
국물.
윤종이가 떠줘. 국물이랑
아, 오케이.
아, 사랑하는 만큼 떠주세요.
어느 정도 떠줘서.
아, 오케이.
예, 여러분들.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는 만큼. 야, 이거 족됐다. 이거. 야, 뭐야? <laughs> 일장아, 딱 말할게. 나도 먹게 빡세 이거. 나 이거 할 때 나 1.5리터 다 처먹고 시작하거든요. 아니, 좀 많이 먹어. 진짜 많이 먹어야 돼. 이거.
아, 그냥 철구 형
아, 진짜. 괜찮아. 너, 아, 진짜 경험해볼 때 됐어. 맞잖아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뿌리는 것도 빡세.
와, 냄새 너무 심한데 이거? 야, 이 새끼.
이게 왜냐면 형들 뜨거워가지고.
야.
이걸 하는 거야?
네?
아니,
깜짝아.
아니야.
너는 다.
We are light.
아니, 나 벌칙.
아, 그럼 이겼어야지. 아니, 이겼어야지,
맞지.
그렇지.
이겼어야죠.
아, 너무, 일단 가만히 있어.
아니, 왜? 아니, 왜?
와, 야, 이거 죽어, 얘.
아, 이거.
야, 잠깐만.
아, 여러분들 반 정도야, 반 정도.
아 정도는.
반 정도 하고.
그래.
야, 미친놈아. 아, 근데 이겼어야지, 그럼.
아,
윤종이 말해.
아, 저 새끼 너무 많이
이겼어야지. 아,
이거, 야, 근데
뜨는데? 이 새끼 사악하다.
이겼어야지.
성태 때문이야.
아, 이겼어야지.
나중에 슬로우도 먹어, 성태한테.
이 새끼, 역시 염석대 vs 철기중대 대결하는 거면 이 정도 보내줘. 오! 남자다, 이 새끼. 남자다. 하지마, 이거 면발은 별.
아니, 이게 국물이 진해.
국물이 진짜 건져.
하나 더 줘?
잘 말해, 아, 잘 먹. 그만해, 양반 새끼야.
아, 잘 먹는 것 같아. 아니야?
그만해, 그만해. 갑자기 온다니까 이거. 아, 뜨거워서. 아, 이거 좀
아니야.
혀가 좀 먹어야 돼. 야, 괜찮아, 괜찮아. 아, 자, 경험이야 이것도 맞잖아.
아, 그지.
아, 경험이야. 일단 째려보지 말고 충장한테. 아, 그러면 성태가 이기게 만들었지.
와, 와, 이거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씨, 보낼게 라면 3개. 그 새끼 안 처먹으면 씨.
한 시간 전에 물러서 와서 먹고 있어요, 여러분.
근처 살았어.
아니, 아빠가 줬으면 억울하지도 않지. 김성태 뭔데 나한테 어.
너도 아니야. 너네 지난해도 우재야. 김성태한테 욕박어.
이게 막 안 봤대.
야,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와, 네, 와. 야, 이거 진짜 심해.
한마디, 김성태 한마디 조져. 조져.
아, 이따가 혹시 애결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지면 진짜 찾아가는 걸로.
어. 어.
야, 크다. 야, 막말로 이제동이 불만 하나 먹은 거야, 얘들아.
어. 오케이. 나 이제 그럼 윤종이 너 디미한테
야.
아, 이마 쩔었어.
한마디 해. <laughs> 오케이, 그럼 나가주시고.
존나 역겹네, 씨.
자, 우리 또 대기해 주시고.
존나 아니, 일장?
오. 야, 이거 저그 자존심, 왜냐면 합바 경기니까.
아, 잠시만, 이 씨발 부르겠다.
아, 맞아. 둘이 요번에 코치를 해준 거죠?
네, 맞습니다.
와, 오케이.
진정한 코치 대결.
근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얼음물 욕조입니다.
야, 잠시만, 이거 진짜 일장아. 너 오늘 이거 져가지고 얼음물까지 만난 내일.
네.
이거 지면은 해야지.
어?
아, 저도.
난 봐줬어.
너가 가르쳤어?
내가 봐줬어.
와.
아, 야, 씨발, 맞아. 이거 일장이가 맞아.
근데 이거 약간 정배가 황아빠라고 제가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갑니다.
네, 많이 유리하긴 하고 있어요.
럭스가요. 럭트. 이영환 씨 대회용 빌드 나와요?
네, 진짜 나는 럭드 이날 이후로 이제 안 보겠다는
아, 무섭다.
아, 잠시만요.
마인드로 마지막을 위해서 정말 불태우고 이제 더 이상 럭드를 보지 않겠습니다.
킥강아.
진짜 이 마인드로 봤어요.
나, 오케이.
아, 빌드 궁금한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솔직히,
보따리 하나 풀어.
그런데 정윤종 이기고 다코치 프로토스 이겼어요.
어? 정윤종을 이겼다고요?
네, 네, 정윤종 이겼습니다.
와.
그러면 변수죠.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트위치 뮤탈이 아닌 것 같은데?
제 경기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뭔가 빌드 준비했을 때 실수 안 하잖아요.
어?
어, 맞아, 맞지.
야, 잠시만.
상대가 이영호여도 이겼습니다.
맞아. 얘 씨발 빌드 메이커야.
야,
코파는 기계였다고!
단판에서 빌드 짜는 건 제가 제일 자신 있거든요.
이 양말은 달라. 이 양말 올인 짜는 거 달라.
야, 이거 드라법이잖아.
야, 3cm 드라?
야, 드라법이잖아. 마나 없어졌는데 지금. 마나, 아, 씨발 롤진단 마나 미안하다.
야, 드랍!
<laughs> 가스.
폭풍저그가 코노키오를 잡았던 그 빌드.
야, 근데 이거 얘 테크 못 따, 이거 안 돼. 이거 테크 안,
와, 아니,
오늘 안 깎았어?
와, 봐봐.
우리도 드랍 플레이를 예상은 했어.
예상했어?
예상은 했어.
예상만 했어.
이거 봐야 된다.
예?
이거.
아니, 잘 막을 수 있어요.
야.
<laughs> 야, 제발 바로 가라. 아까 드랍 봤잖아.
아, 이거
아, 얘 끝났다. 나이스다.
컨트롤 더 해야 되는데.
자, 연습 때 이런 상황 나왔을 때 진 적이 없었어. 끝나지 않아.
어? 와, 모르네.
아, 밑으로 간다.
이거를 11시일 땐 이걸 예상해서 미몰로 들어간 거야.
팔링 태우냐? 여왕아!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씨발, 이게 여왕이다.
아, 씨발.
야.
자,
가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봤어, 질러 다 뛰어와. 아, 프로.
아니야, 깼어, 깼어, 깼어. 나이스, 이겼다.
프로 빼고 일단.
와, 끝났어. 수고하셨습니다.
야, 미쳤다.
아, 하시련
여기서
아, 근데
나오나요?
zealot 끄는 거야. zealot 끄는 거야.
와, 이영아.
아, 근데.
와, 뭐야?
이거는 진짜 막을 수가 없다.
야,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할게. 이거 프로도 이거 다 안다.
아니, 얘기할게요.
<laughs> 진짜 이거 프로.
정윤종도 이거에 죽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맞다니까 이거.
네. 닭꼬치 프로토스도 죽었어요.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저 너무 행복한 이틀이었어.
아, 얜 사랑이야, 사랑.
저희 뭐 캐논 러쉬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자, 수고하셨습니다.
야, 안 돼. 이거 말이야.
자, 자, 자. 야, 성범아, 얼음물 준비해와.
이거 맞잖아. 이거 놀라거리서 말해봐. 평균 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자.
자, 이거 야 괜찮겠냐? 아, 네가 연습시켰다며.
야. 야, 야, 얼음은 넣지 마봐. 내가 넣어준 거 보여줄게. 진짜 빡세. 이거 캠. 자, 이거 진짜, 아, 존나 난 어제 죽을 뻔했어.
아니, 얼마나 빡세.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
너무 차워.
원래 저그가
맞아.
이거 캠으로 해줘.
준비해오면 빡세.
진짜 차가운 물이야. 야, 미쳤어.
와, 저 색깔 봐. 한여름에도 빡세.
그래.
한여름에도 빡센데.
그래. 자, 미쳤어, 미쳤어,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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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자, 자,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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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자, 자, 30, 29, 28, 27, 26, 25, 24, 24, 21, 21, 20, 19, 18, 17, 16, 15, 14, 14, 12, 11, 10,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길어?
8, 7, 6, 5, 4, 3, 2, 1, 땡, 1.
진짜.
야.
야, 일장이.
핫바, 너 이련 때문에 일장이가 저기 들어간 거야.
야, 일장이는 대한 편견 다 깨졌다, 오늘부로.
그러니까.
진짜 인정. 오늘.
존나 열심히 한다.